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다들 잘 지내셨어요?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많이 바빴어요. 사실 바쁘다는 말 너무 많이 해서 더 이상 꺼내기 민망하긴 한데 정말 개인적 시간이 없었습니다. 지금도 제가 퇴근하고 바로 카메라를 켰는데 시간이 11시 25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요즘 정신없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같이 꼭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으면 하는 주제가 있어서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나눌 주제는요. 요즘 가장 핫한 이야기예요. 제가 공인중개사와 관련되어 있는 단톡방에 좀 여러 개 들어가 있는데 가장 그곳에서 많이 화두되고 핫한 이야기들입니다. 지금 뉴딜 정책과 그리고 중개사 없는 거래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나눠볼 건데요. 최근에 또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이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많은 수험생분들이 불안해하세요. 아니, 시험 얼마 안 남아서 공부에 집중도 안 되는데 자꾸 이런 이야기들 그리고 댓글들 이런 것들이 보이니까 너무 힘이 빠진다, 맥이 빠진다, 더 공부에 집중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셔서 얼른 급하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공인중개사를 준비하시거나 조금이라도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는 이야기일 거예요. 한국형 뉴딜 정책의 10대 대표 과제, 지능형 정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자소송, 그리고 비대면 국가보조금 지급 이런 것들과 그리고 블록체인으로 우리 공인중개사 없는 거래 시스템을 만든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었어요. 이 내용들로 내년에 8천억의 예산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지금 많은 분들이 가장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증강현실을 이용한 공인중개사가 없는 거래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내용이에요. 사실 솔직히 저는 이 얘기 보고 좀 많이 의아했어요. 또 이런 이야기가 계속 화두가 되자 중개사 없는 거래 시스템 검토하지 않는다, 실제 제도가 아니다 라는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많은 수험생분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것도 역시나 사실입니다. 일단 지금 증강현실로 집을 보지 않고 비대면 거래를 한다는 것인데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많은 댓글이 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네이버 부동산 보거나 어플들 보면은 집 호수, 동, 그리고 사진까지 자세하게 올라가 있는데 대체 왜 공인중개사가 필요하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사실 실무자 입장에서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많은 분들이 아니 공인중개사가 하는 일이 뭐 있어.
어차피 네이버에 다 나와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네이버에 올리는 것들을 저희가 다 하잖아요. 그런 정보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저희가 정보를 모으고 토지나 이런 것들은 위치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인 경우가 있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가 되는 시세라는 게 있어요. 물론 처음에 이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내놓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적정한 가격으로도 내놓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거래가 성사되기까지 그런 가격을 조율하는 역할도 하고요. 또 그 중에서는 이제 물건을 추려서 괜찮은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광고비를 유료로 지불을 하고 올리기도 합니다. 또 사진 같은 거 예쁘게 찍어서 더 큰 홍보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같이 올리기도 하죠. 이런 거를 증감현실로 집을 사고팔고를 한다라는 것이 지금 정책에서 말하는 내용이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능할 것이라고 보세요? 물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은 저의 의견일 뿐이지만 대체로 많은 공인중개사 분이 동일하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우리 집을 한 채를 매매를 해보면요, 정말 다양한 일이 일어나요. 같은 아파트에 이 집과 바로 옆집을 거래를 한다고 해도 수많은 사건과 수많은 이야기들이 일어납니다. 절대 마트에서 바코드 찍고 사듯이 집을 구매를 할 수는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저는 어제 50만 원 때문에 새벽 2시 반까지 의견을 조율을 했어요. 다들 시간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 매도인과 매수인의 의견이 너무 치열했기 때문에 정말 50만 원 때문에 새벽까지 의견을 조율했고요. 실리콘 하자라고 많이 발생하는 하자가 있어요. 우리 문틈에 붙여져 있는 이제 실리콘이 햇빛을 받으면 오그라들면서 비가 이제 흐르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실리콘 하자로도 하루 종일 싸웁니다. 중개란 자판기에 동전 넣고 버튼 누르면 나오듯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거는 몰라도 제가 이거는 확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부동산은 금액이 크잖아요. 제가 이 공인중개사의 직업의 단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정말 인간의 바닥의 모습을 좀 많이 보는 직업입니다. 저희 직업은. 어떤 분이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멋지고 인정받고 이런 분이 있는데 저희가 큰 돈을 움직이는 그런 상황에서 보다 보면은 아, 저런 사람이었구나 라는 밑바닥의 모습까지도 볼 수 있는 직업이에요. 저희 직업이. 돈 앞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우리 평소에 보여지는 모습과는 굉장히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어제는 정말 50만 원으로 새벽까지 막 싸우고 의견 조율하고 그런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 거래가 쉽게 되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간혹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이 조금 저렴하게 나오거나 급매물로 나왔다 하면은 혹시 이 집 전에 뭐 문제가 있었던 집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물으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중개사고 없을 것 같지만 굉장히 주변에 많습니다. 전세 보증금 못 받는 경우 정말 많아요. 이런 것들을 거래 시스템을 구축해서 정찰제로 매매를 하듯이 거래를 한다. 현실적으로 지금으로서는 생각을 할 수 없는 단계인 것 같아요. 물론 나중에 과학기술 정말 발전을 해서 그래도 저는 사실 상상이 안 돼요. 왜냐하면 현장에서는, 실무에서는 베란다에 미세한 실금 가지고도 하루 종일 분쟁이 일어나기도 하니까요. 쉽게 그렇게 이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험생 분들이 아, 공부가 너무 안 돼요 막 이런 얘기 하시는데 빨리 공부 집중하세요. 특히 이제 수험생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힘들게 공부했는데 만약에 없어지고 하면은 어떡하냐. 그래 공부에 집중이 안 된다. 공부한 거 아깝다. 이런 이야기 하시는데 제 생각으로는 쉽게 없어질 만한 직업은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매도인과 매수인의 합의, 그리고 매도인은 언제나 돈을 더 많이 받고 싶어 하고 매수인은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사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런 협의 과정을 누가 이렇게 조율해 주지 않는 이상은 거래라는 게 쉽지 않아요. 그리고 정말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부동산 가격이 폭등을 하는 게 저희 공인중개사 때문인가요? 정말로? 진짜? 정말로 그렇게 생각을, 정말로 그럴까요? 저희 일개 공인중개사들이? 저는 이 이야기도 꼭 하고 싶었어요. 정말 저희가 부동산 가격을 조절을 하고 이나 부동산 정책의 실패가 저희 공인중개사의 몫인가요? 공인중개사가 잘못한 건가요?
많은 실무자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언젠가는 중개 시스템도 조금씩은 변화가 되겠죠. 하지만 지금 또 이런 이야기들은 결론적으로는 아직은 먼 이야기라고 해도 지금 공부하는 수험생이나 또 실무에 있는 공인중개사가 겪기에는 조금 힘 빠진 이야기이긴 합니다. 그리고 중개사 말고도 수많은 직업들이 없어질 직업 리스트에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어느 시간이 흐른 뒤에는 어느 직업은 없어질 거고 어느 직업은 또 다른 형태의 모습으로 나타나 있을 거예요. 이제 중개사들 사이에서도 조금 더 양극화가 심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뉴딜 정책과 부동산 공인중개사 없는 거래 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봤고요. 자, 수험생 여러분들 공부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또 우리 공인중개사 실무분들, 지금 맥 빠져 있는 실무분들 같이 으쌰으쌰 해서 좋은 손님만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